한국에 미국보다 더 저렴한 위스키가 있다고요? 맞습니다. 바로 휘슬피그 십 년, 십이 년하고 십오 년도. 싼 것도 좋지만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있죠. 맛이 있는지. 제가 오늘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
Okay. Ooh, that's good pop. Oh yeah.
Welcome to Whiskey Incorporated. 미국에 사는 버번 매니아 David입니다. 휘슬피그는 이천십오 년도에 처음 출시했습니다. 바로 이걸로 십 년 라이 위스키. 그 이후로 십이 년, 십오 년 버스합 하고 많이 출시했지만 한국에서는 이 세 개밖에 아직 없는 걸로 압니다. 이 휘슬피그 증류소는 버몬트주에 있습니다. 그게 어디냐고요? 바로 여기 뉴욕 위쪽에 있는 주입니다. 그래서 그 우리가 다들 아는 켄터키, 테네시 거기보다는 더 북쪽이니까 겨울이 더 깊고 더 춥고 그래서 이 라이 위스키가 좀 더 다르겠죠? 아까 얘기했듯이 이게 미국보다 더 저렴합니다. 얼마나 더 저렴하냐고요? 이거 십 년짜리 미국에서는 칠십팔 불에 좀 찾을 수 있거든요. 그러면은 세금하고 포함하면은 팔십사 불, 원으로 따지면은 한 십이만 원. 십 년짜리는 좀 비슷합니다. 한국에서 보니까 십이만 이천 원에 찾을 수 있고, 근데 이젠 십이 년부터는 차이가 많이 나죠. 십이 년은 백사십오 불, 세금하고 포함하면은 백오십오 불, 원으로 따지면은 이십만 원 되거든요. 근데 한국에서는 십오만 이천 원, 오만 원이 더 저렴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이거 십오 년짜리를 미국에서 싸게 찾아도 이백사십 불, 세금까지 포함하면 이백육십 불이니까 원으로 따지면은 삼십육만 원이거든요, 거의. 근데 한국에서는 이십팔만 원, 이십구만 원대 찾을 수 있어서 한국보다 칠만 원이 더 저렴합니다. 아, 오늘도 너무 많이 말했습니다. No more, it's bourbon time. 처음에는 십 년짜리를 먼저 시음해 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제가 포스트로 얘기했지만 이건 이거 세 개 다 휘슬피그에서 받은 겁니다. 근데 걱정 마세요. 제가 맛 없으면은 맛 없다 그러고 맛있으면은 맛있다고 하겠습니다. 어, 왜 소리가 안 나지? 시작하기 전에 하나 fun fact. 이거 십 년짜리는 백 퍼센트 호밀로 만든 겁니다. 백 퍼센트 호밀 라이 위스키. 다른 거 안 들어갔습니다. 뭐 옥수수, 보리, 뭐 밀 그런 거 하나도 안 들어가고 그냥 호밀. 처음에는 향. 아, 그리고 세 개를 제가 시음해 보니까 좀 짧게 굵게 얘기해 드렸습니다. 백 퍼센트 호밀이라서 향이 좀 spicy하고 minty하고 뭐 꽃향 많이 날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전혀 안 나고 과일, 꿀 그런 것만 나서 많이 신기하네요. 와우. 오케이, 바로 맛. 오, 역시 입안에서는 백 퍼센트 호밀에 그 spicy함이 느껴지는데 근데 너무 뭐 맵고 뭐 spicy하지 않고 조금 누가 간질간질한 것처럼 It's very subtle.
신기한 거는 백 퍼센트 호밀인데도 그런 호밀에 아까 얘기했듯이 민트, 꽃, 뭐 티, 그런 차 같은 그런 맛이 안 나고 거의 single malt, 스카치처럼 과일 맛, 꿀 맛이 많이 나요. 뭐 딸기, 복숭아, 오. 하고 finish는 아무래도 이게 오십 도니까 그래도 길고 그 호밀의 spicy함이 살짝 느껴져도 그 꿀 고소함이 훨씬 더 많이 남네요. 오, wow. 이 십 년 라이 위스키는 rye라고 무서워하지 마세요. Single malt, 스카치하고 많이 비슷합니다. 거기에 꿀, 과일, 그런 달콤함이 향, 맛 끝까지 나서 single malt, 스카치를 즐겨 마시는 분인데 라이 위스키 아니면 미국 위스키를 도전하고 싶다. 그러면 이거 휘슬피그 십 년을 시작하는 것도 되게 좋은 생각입니다. 다음에는 이거 십이 년 Old World Rye Whiskey. 여기에 특이한 거는 두 가지예요. 처음에는 도수 사십삼 도. 아까 십 년은 오십 도였으니까 칠 도가 더 낮고, 두 번째는 finish. 세 가지 다른 와인 배럴의 finish에서 거기에 과일 맛이 좀 더 들어가 있겠죠? 오! 이것도 손이 안 나네. Wow, 다 올렸어. <laughs> 처음에는 향. 어, 이거 십이 년도 과일 향이 많이 나요. 근데 아까 십 년하고 다른 거는 이건 좀 더 상큼한 과일, 뭐 포도, 사과 그런 과일하고 꿀 하고 살짝 바닐라. 오, 이것도 향은 very nice. 하고 바로 맛. 오, 이거는 라이보다는 버번 위스키의 맛이 더 많이 납니다. 맨날 얘기하는 캐러멜, 바닐라, 흑설탕 그런 게 나서 이거를 제가 뭘로 마셨으면은 라이 위스키라고 생각 안 했고, 왜냐면 생각보다 spicy가 이것도 없습니다. 근데 와인 finish라서 제가 과일이 더 많을 줄 알았는데 과일은 차라리 더 끝에 finish에 좀 더 느껴지지, 뭐 그 딸기 아니면은 베리 같은 과일이 finish에 살짝 느껴지지만 spicy도 없고 과일이 그래도 확 풍부하게 나는 것도 아니고 버번 같고. Wow, interesting. 이거 십이 년은 좀 신기해요. 도수가 낮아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맛이 좀 깊지 않고 맛이 많이 안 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맛을 많이 느끼고 깊고 길었습니다. 그래도 맛은 버번, 향은 베리, 끝은 살짝 더 베리 있어서 특이한 게 좀 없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전 차라리 이게 십이 년보다는 십 년을 더 추천하겠습니다. 다음에 이 영상을 재밌게 보고 계시면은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 유튜브 members, thank you so much. 너무 고마워요.
이거 아무래도 궁금하시겠죠? 갑자기 왜 이거 스태그 앞에 있는지. 맞습니다. 제가 커뮤니티 post에 올린 거, 제 유튜브 멤버들을 너무 고마워서 이거를 다섯 명 뽑아서 이 투 아운스 육십 밀리리터 vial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! 그리고 이 다섯 명이 이겼습니다. 여기 오른쪽 위에 영상이 좀 올라갈 겁니다. 누가 <laughs> 이겼는지, 어떻게 뽑았는지. 이 다섯 명 꼭 저한테 이메일 주세요. 그리고 제 영상 밑에 보시면은 뭘 보내야 될지 다 적혀 있습니다. 그래서 꼭 연락 일주일 안에 보내주세요. 일주일 안에 제가 못 들으면은 다른 사람 뽑을 겁니다. 다음은 십오 년. 어, 바로 향. 아, 바로 이거지. 그 잘 익은 과일하고 빵의 고소함. 오, 진짜 이 향은 very good. 맛은? 오케이. This is it. 진짜 잘 익은 자두 같은 과일 달콤함 있고, 그리고 꿀하고 뭐 캐러멜보다는 초콜릿 같은 달콤함이 있어서, 음, 그 초콜릿 같은 달달한, 어, 거의 과일까지. 어. 그리고 라이 위스키인데 이거 라이 위스키 맞나? 맞는데? spicy함이 거의 없어요. 있지만 그냥 기분 좋게 있지. spicy함도 없고 finish도 그냥 그 체리, 딸기 그런 진짜 느낌 너무 좋은 그 finish로 나와서 wow. 몇 도야? 사십육 도인데 어, 이런 맛이 나다니. 오, 역시 십오 년 되니까 맛이 틀려지네요. 오늘의 결과, 이 셋 중에서 어떤 걸 추천하는지. 처음에는 이거 십 년. 십 년은 추천하는 분들은 특히 지금 single malt 스카치 마시는 분들, 그거를 즐겨 마시는데 미국 위스키, 라이 위스키, 버번 위스키를 좀 더 접근하고 싶다. 그럼 바로 이거 십 년짜리 추천하겠습니다. 그 과일, 꿀향이 많이 나는데 그래도 끝에 살짝 그 spicy함도 있고 그 라이 위스키의 특징이 있어서 라이 위스키의 적응하기 완벽합니다. 그래서 이건 추천, 완전 맛있습니다. 다음은 이 십이 년, 이거를 추천하는지요. 이거는 너무 신기했어요. 생각보다 너무 다르고 와인 finish도 있고 십이 년이라서 좀 더 깊고 십 년보다 더 깊고 더 과일 맛이 날 줄 알았는데 반대로 그 캐러멜, 흑설탕, 버번 위스키 맛 나고 과일은 finish 조금 느껴지고 그리고 도수도 낮아서 조금 실망스러웠어요. 그래서 이거 십이 년 사는 것보다는 십오만 원에 이거 십 년을 십이만 원, 삼만 원 더 저렴하게 사는 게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하고, 이거 십오 년 왜 더 비싼지 알겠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이거는 완전 추천합니다. 깊고 과일 맛도 나는데 너무 잘 익고 너무 그 달달한 과일, 진짜 완벽하게 익은 수박 찾을 때 딱 그거하고 똑같습니다. 음, It's fantastic. 좀 비싸지만 이십구만 원쯤 되는데 그래도 여유가 있고 괜찮으시면은 저는 이 셋 중에서 제일 추천하는 게 좀 더 돈을 투자해서 이거 십오 년 사는 게 the best. 댓글에 남겨주세요. 휘슬피그를 드셔봤으면은 맛있었는지 하고 오늘 영상 보고 어떤 게 제일 맛있을 것 같은지. Thank you so much. I'll see you next time.